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드 상대고요. 아무래도 카사딘이 제드가 좀 어렵기 때문에 청가보대 사 포션, 집 타이밍에 추적자의 팔목보호대 가주면은 웬만하면 솔킬 안 나기 때문에 카사딘을 선pick하니까 제드가 후pick으로 나왔고, 죽음의 사도 제드. 우리팀 룰루 나가는 거 맞아? 승급전인데? 들어와줘 제발. 나가는 거 아니지? 아, 한 오 분 전, 아, 나이스. 다행이다. 오케이. 하필 승급전 때 이런 상황 있으면 좀 빡치긴 하거든. 오케이. 먹어주고. 오, 나이스. 야, 근데 뭐 레드를 블리츠가 먹었냐? 아, 실화야? <laughs> 아니, 블리츠가 먹었는데 레드를? 어, 뭐야. 오케이, 나이스. 우리 팀 뭐야. 촉 나이스. 천천히. 오케이. 그렇게 나쁜 딜교는 아니에요. 상대가 제드라 해가지고 쫄 필요가 없어. 저는 어차피 청가보대다가 사 포션 시작이고 제드는 이 포션 시작이라서 뭐 딱히 쫄, 쫄 필요가 없어요. 응. 개단단하죠? 청가보대 사 포션. 상대팀도 인정한 청가보대 사 포션입니다. 이게 유지력 하나만큼은 쩔거든요. 절대 따이지만 않, 않고 그냥 라인 관리 해주면서 육 레벨 무난하게 찍으면은 그거만큼 더 좋은 거 없거든요. 제드한테 안 따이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집 갔다가 팔목보호대 사도록 할게요. 솔직히 팔목보호대도 괜찮지만 이거 나오면 이거 사셔도 괜찮아요. 내가 안 죽을 자신 있고 제드랑 해서 솔킬 안 따일 자신 있다 그러면은 카탈리스크 가도 돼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카탈리스크를 간 거예요. 제드 상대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아, 물론 다 처맞긴 했지만 육 렙 먼저 찍었죠. 제드도 육 렙 찍었고. 나이스. 이렇게 딜교하면 좀 손해긴 한데 제드가 어차피 집 안 가기 때문에. 뭐야 제드. 제드 노플. 방금 아까 보셨어요? 제드가 궁으로 저한테 진입할 때 슬로우를 제드한테 박았잖아요. 제드 궁이 제 뒤에 생성되거든요, 이쪽에. 그래가지고 스킬을 타이밍 맞게 뒤에 쓰면은 제드한테 스킬을 맞추면서 슬로우 줄 수 있어요. 음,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제드 no flash 그리고 노점화. 이러면은 제가 조금 더 우위에 처하고 있죠? 지금 경험치도 제가 제드보다 더 높고, 바로 신발이랑 어, 이렇게 two potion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드보다 leveling 앞섰죠? 솔킬은 따지는 못하지만 leveling 앞선다는 것 자체가 지금 굉장히 위안이 되기 때문에. 아, 안되는데 이거. 나이스. 빼야돼. 뭐해. 아, 에반데 이거? 나이스. 천천히.
괜찮아, 어차피 우리 다 왔어. 아, 이건 안된다. 잡아줘. 나이스. 오케이. 아, 나이스. 우리 팀 좋아. 뭐냐고 우리 팀 합류 속도 나이스다. 아, 이거 내가 쫄아가지고 <laughs> 전령을 안 쳤다. 아, 너무 아쉬운데? 제드 너무 기분 좋게 해버렸는데 이거? 제드한테 포골 삼백이십 원 들어갔어. 일 킬 들어갔어. 좀 아쉽긴 한데 괜찮아. 어차피 그렇게 딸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요. 가는 중. 아, 이거 안 되나? 아, 나 죽었다. 아, 이거 천천히 할걸. 이거 왜 우리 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mid top 이렇게 자꾸 오락가락하면 개손해인데요 이거? bottom이 너무 손해를 많이 보는데? 할까 이거? 할까? 어, 나, 나 디테일 잡았어. 아, 에바긴 한데 이거? 나이스! 야, 놔줘! 나이스! 아, 좋아. 아주 좋았다 얘들아. 뭐야 이거? 우리가 치는 거 맞아? 우리가 먼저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나 위로 갈까? 나 위, 위에서 포지션 잡을까? 일단 상대 뺐거든요? 먹어, 나이스! 제발. 나이스. 안되나 이거? 잡아줘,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아주 좋아 우리 팀. 크, 이게 바로 카사딘이거든. 이게 바로 카사딘이거든요? 나이스, 좋았다. 제드 상대로 안 죽으면서 캐리하는 방법 진짜. 이제 십삼 레벨이라서 거의 다 게임이 넘어왔어요. 솔직히 내가 지금 황종 미드가 아닐까 싶어. 제드랑 이 렙 차이도 나고 어찌됐든 괜찮아. 딜도 지금 충분하거든요 사실상. 예, 텔 있으니까 top에 갔다가 합류해주는 식으로 할게요 제가. 텔 탄다. 어, 센데? 어야 이거 사일러스 안되나 이거? 나이스. 자식아, 내가 카사딘인데 어딜 오공공을 뺏고 게임을 하려 그래. 어딜. 제드랑 <laughs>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제드랑 사 렙 차이 나는데요? 바로 그냥 썸네일각 뽑아버리죠? 바로 갑시다 집으로. 집으로 가는 길은 아주 험난하고 험난해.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나이스. 가는 중. 나 개빨라. 나 진짜 개빨라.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원래 서포터 먹고 살아야지. 이 정도면 터진 거 아닌가? 솔직히 카사딘으로 이 정도 했으면 터진 게 맞긴 해. 근데 아, 내가 완전 개뻘짓하지 않은 이상 터진 거긴 해. 우리가 이겼어. 이건 질 수가 없어. 나이스. 뭐해 제드. 뭐하냐고 제드. 어 뭐해. 따봉 한번 해주고. 제드 뭐해. <laughs> 아주 좋아요. 나 십육. 나 십육이야 이제. 얘들아 보이지? 어, 싹 다 손 못 대지 지금. 지금 미드 황제니까 절대 손을 못 대요. 아 좋아. 이거 하나 먹을게. 크, 끝났다. 그분이 오셨다. 삼 레벨 차이 나죠? 그분이 오셨어요. 야 근데 상대 왜 아무도 없어? 왜 오픈 분위기야? 이제 십육 찍어갖고 pentakill 하려는데 왜 오픈 분위기야? 아 말도 안 되는데? 자 어쨌든 간에 제드 상대법, 제드 상대법이라 할 것도 없죠? 음. 그냥 버티고 버텨서 성장 차이로 이긴 거기 때문에 딱히 뭐 상대법이라고 할 수가 없어 이건. 그래도 이제 버티는 것만 이제 잘하면 되거든요. 제드 상대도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가자. 안녕 안녕, 내가 돌아왔지. 아 이거 너무 재미없게 끝나는데? 얘네 포기했네 게임. 그냥 서렌 안 치다가 게임 이제 포기했네요. 게임 끝. 아 사 렙 차이는 좀 아쉽다. 끝. 수고하셨습니다.